아, 오늘은 계속 어깨가 통증이 있어가지고 턱걸이는 못하겠고, 그래서 그냥 오늘 하루 리뷰라도 남겨보려고 합니다. 뭐 요즘에는 네, 그래서 계속 그 캐나다 대학교 준비, 편입을 준비하고 있고요. 그러기 위해서 뭐 미국 어, 지금 온라인 수업 커뮤니티 칼리지에서 수업 이제 세 개 이제 월요일 날 시작하는데 그 수업 시작할 거 준비하고 있고, 그리고 하루에 세 시간씩 아빠가 이제 그 어, 스타트업을 하나 시작하셔가지고 거기서 세 시간씩 아빠 일을 돕고 있습니다. 네. 근데 공부가 생각만큼 잘 되지가 않아요. 그래서 자꾸 막 머릿속에는 뭔가 뭐 유튜브를 하고 싶다, 이런 컨텐츠를 만들고 싶다, 이런 생각을 하고 정작 공부 자체에 자꾸 집중을 안 하고, 그래서 이제 공부할 때는 이제 핸드폰을 좀 치워놓고 좀 더 간절한 마음으로 하긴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네. 아무튼 그래서 한 두세 달은 그래도 더 집중을 해볼 마음이긴 합니다. 공부에. 아무튼 내일은 오늘보단 좀 더 열심히 할 수 있으면 좋겠네요.